기다리고 기다리던 오징어를 더 가까이에서 만나볼까요? 펄떡펄떡 움직이는 게 정말 싱싱해 보입니다. 오징어는 살아있을 때 값어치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무엇보다 신선도가 가장 중요하다는데요. 다른 수산물과 섞이면 상처가 날 수 있어 일일이 분리해서 담아줘야 한대요. 역시 귀한 몸이라 대우부터 남다르죠?
이빨로 물어갖고 이거 좀 봐.
오징어 양은 좀 적었지만 대신 다양한 수산물을 만나는 재미가 있습니다. 식사 중이던 아귀부터 덕순이 상반신이 다 가려지는 대형 광어. 그리고 이맘때 보기 힘들다는 부시리까지.
방어가 아니고 부실이라고.
크기도 생김새도 다양한 동해의 수산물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덕분에 다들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작업을 했다는데요.
파도가 치네요, 아주.
안타깝게도 날씨는 갈수록 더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작업을 이어가 봅니다.